오늘 제가 예배에 임하는 저의 마음은 예배 인도자가 아니라 어, 제가 먼저 예배자가 되는 거였어요. 사실 그 내 마음의 한 자리도 원래 오늘 그냥 준비한 콘티가 아니었는데 어, 임재 찬양을 고백하다가 함께 그 고백으로 우리의 삶을 어, 내어드리면 좋겠어서 급작스럽게 이제 요청을 했는데 어, 그냥 이 모든 흐름 하나하나가 성령님 이끌어 가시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 근데 그 정말 그게 맞다는 사인이 있는 게 이끌어가는 제 마음이 너무 평안하고 자유해요. 저 또한 제가 눌려있는 채 예배를 뭐 때로는 드릴 때도 있고, 제가 인도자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준비가 덜 돼 있는 때도 정말 부끄럽지만 솔직하게 그럴 때도 있고, 제가 삶으로 찬양으로는 예배를 드리는데 나의 삶으로는 예배를 드리지 못할 때, 그런 나를 마주하고 이 찬양 인도자를 설 때 또 제가 자유하지 못하려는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 특별히 이번 수련회를 위해서는 제가 조금 이번 주제와 같이 과부를 불쌍히 여기시고 어, 예수님께서 아들을 살리셨잖아요. 그것처럼 저희 찬양팀 안에서도 같이 묵상을 나눴던 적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 예배 가운데 임하실 것을 놓고 같이 기도를 했었거든요. 근데 딱 그런 마음으로 오늘의 예배를 이제 임했고, 하나님이 그렇게 모두에게 역사하셨다면 할렐루야. <laughs> 네.
어, 내일 예배 때 기대하는 것은 어, 정말 부끄러움과 수치가 가득했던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는 그의 삶 가운데서 그 예수님을 전하며 복음을 전하며 정말 변화되었던 것처럼 우리 청년부 가운데도 정말 마음 가운데 부끄러움과 그런 어, 하나님만 아시는 나의 수치가 있었다면 그 모든 것들이 어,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서 이제는 그것들이 어, 예수님을 전하고 어, 복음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선포되어지며 나아가는 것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말씀이 말하는, 성경이 말하는 그 진리가 그들 가운데 어, 접해졌을 때 어, 더욱더 자유케 됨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어, 우리의 죄악됨에서 자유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칭하셨고 그 의롭다 칭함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이제 어, 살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는 어, 세상의 기준에 얽매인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함께 소망하며 예배를 준비했습니다.
내일 둘째 날 저녁 집회이자 마지막 날 저녁 집회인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둘째 날이라서 더 기대하는 것은 없어요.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오늘도 뜨겁게 역사하신 하나님, 내일도 새롭고 신선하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기 때문에 어, 내일의 예배는 또 내일대로 너무 기대되는 예배인데, 특별히 어, 오늘은 이렇게 어, 우리 청년부 안에 모든 지체들이 하나가 되어서 연합되어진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이 정말 진짜 기뻐 뛰놀고 나의 의지를 가지고 먼저 주님을 찬양하고 뛰놀 때 내 마음에 풀어지는 그 자유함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성령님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멀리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갈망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할 때 이곳에 하늘의 문을 여시고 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나라가 내일은 더욱더 깊은 임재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해요. 저희 또한 그렇게 내일 예배를 준비했고, 그래서 어, 오늘 또 저희가 고백했던 찬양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실 때 어, 예배가 회복되고 기적이 일어나고 또 회복과 치유로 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 정말 세밀한 터치로 우리의 심령을 만지시고 억눌린 것, 갇혀 있었던 것들, 혹은 내가 어떠한 나만의 투명한 철장 안에서 나오지 못했던 것들, 음, 내가 보기엔 소망이 없는 나의 삶 등등의 어, 모든 문제들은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원더를 어, 내일 찬양을 통해 만나시면 좋겠고, 또 그런 예배를 하나님이 이미 기다리고 계실 거라고 저는 믿고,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그 시, 어, 깊은 터치 그리고 세밀한 터치를 여러분들이 경험하셔서 하나님의 그 예비하신 모든 놀라운 일들을 여러분들의 것으로 취하셔서 승리의 전리품을 얻어가시는 어, 그런 우리 광명교회 청년부 지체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You split the sea so I could walk right through it. You drown my fears in perfect love.
You rescued me and I will stand and say, I am a child of God. Yes, I am. I am a child of God. I am a child of God. Yes, I am. I am a child of God. Full of faith, yes, I am a child of God. I am a child of God.